필러도 마찬가지로 다들 너무 잘 하실 텐데, 필러 같은 경우에 너무 쉽게 접근을 하는 반면에 부작용이 한번 생기면 굉장히 좀 큰 고생을 하죠. 환자도 의사도. 필러를 꼭 다 cannula로만 할 수는 없죠, 사실. 애교나 입술도 사실 cannula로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미세 필러도 그냥 cannula로 하는 게 좋다 이런 건 아니고요. cannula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좀 보시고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금 말씀드릴 거는 필러의 부작용 대처법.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후유증도 심해지고, 그걸 막기 위함이고 이제 무엇보다도 여기 오신 분들이
고주파는 붓기 관리하는 마사지 관리 장비로도 좀 쓰이고, 이 리프팅하는 리프팅 장비로도 쓰이죠. 고주파의 원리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좀 준비. 사실 단극성 고주파 중에서 우리 코레지 많이 쓰잖아요.
네.
염증이나 이런 거에 많이 쓰기 때문에 효과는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지금 한 샷씩 넣어주신다 이거죠?
네네.
이게 몇 샷이라고 정해놓은 게 아니고 환자분들 얼굴 면적마다 조금씩 달라지죠.
네, 맞습니다. 네.
정말 여기서 그냥 이 상태에서도 괜찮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이 튀어나오는 거죠. 이제 이걸 당기게 되면 이제 더 이상 꺼져 있는 부분이 없어졌죠. 환자분들한테는 처음에 설명을 해드려요. 꺼져 있는 부분은 요 부분이다. 이거를 일자로 만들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만들면은 약간 원숭이처럼 될 수 있다. 팔자가 꺼진 것도 있지만 여기 앞볼이 내려와 있는 게 문제다라고 해서 차라리 저는 팔자를 해결할 수 있는 그 앞볼을 조금 당겨, 내가 원하는 이 팔자 꺼져 있는 그 부분에 만져보시면 그 캐뉼라의 끝이 조금 만져져요. 그 cannula 끝을 만지시면서 들어가시는 게 좋고, cannula 끝에서 한 1, 2mm 정도는 필러가 나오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실 여기를 채우고 싶으면 이거보다 조금 더 가야 되는 거죠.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쪽에 볼륨을 많이 줘서 만화처럼 팔자가 약간 오히려 과하게 그때 그런 게 유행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자연스럽고 요새는
네. 음.
사실 이거는 환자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양해를 구하는 부분인데요.
음.
필러라는 게 부족하면 더 넣으면 되는데 많이 들어가면 사실 그때부터는 답이 없어요.
음.